LG냉장고렌탈 현금지원 많이 받는 방법 865리터 노크온편. 구독이라는 렌탈을 할 때 처음 월 10만원대에서 6년 구독 시 월 53,900원으로 진행. 화이트로 깔끔한 디자인, 정온 자동 절전, 상냉장 한냉동 865리터. 제휴카드 사용 시 15,000원 할인받아 38,900원으로 사용 가능. 자동 절전 기능과 사용이 편리한 트레이, 내부 공간 세심하게 구성. 과일 야채를 분리해 신선하게 독립 보관. 부드럽게 닫히는 오토 클로징 기능. 무선 와이파이와 연동, 폰 어플로 스마트한 관리 가능. 크기 가로 91.4cm, 세로 91.8cm, 높이 178.7cm. 렌탈 시 주기적 방문 관리와 AS 무상보증 정기간. 노크온 사양의 제품이 24년 8월 출시 모델임에도 가성비가 극강. 렌탈 신청하고 현금 지원을 받으려면 공식 인증 대리점 이용. 설치 당일로 지급을 해주는지 체크. 많이 받으려면 본사 인증점 여러 곳 함께 조건 비교. 상담을 해보면 그곳이 믿을 수 있는 곳인지 느낄 수 있음. LG 본사 공식 인증 대리점 정도렌탈 21544-3965. 여기저기 견적을 다 받은 후 최종적으로 최대 금액 제시하면 1만원 더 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따봉은 할렐루야입니다.